야야, 시벌 새끼야. 오케이.
아, 미안한데 한 백만 원만 좀 빌려줄 수 있나? 기훈이 몰래.
좀 토크쇼 한번 진행을 좀 해보려고 일단 일 부만
아 <laughs> 그래서 오늘 방제가 문박수 아닙니까?
아프리카 티비 비제이 문찬이라고 합니다.
네, 빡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여자친구 한번 공개해 줄 수 있나?
네? 아, 또 여자친구를 데리고 왔는데 왜 여자친구를 출연을 안 시키냐?
어.
다 물고 뜯고 피라냐다 이거. 어? 사실 언수가 예전에 한번 맞죠 여러분들?
야, 개. 아, 데리고 오지 말라니까. 앉아.
어?
우리 공주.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예, 일부 컨텐츠 안 짰어요. 솔직하게 방송 안 하고 저 내 딸내미랑 놀고 싶어. 하지만 또 방송해야 되니까 자료는 먹여야 되니까 리액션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리액션, 저 리액션 새로 개발한 거 아나요?
아, 한번 봅시다.
어. 네, 어제 했는데 반응이 상당히 좋더라고. 기훈이가 뺏어갔다.
방금 리액션을 살려보는 건 어떻노?
아니 언수는 저도 안 웃긴데 사람들이 얼굴만 봐주니까 얼굴 가까이 대봐. 아무것도 안 해도 웃기잖아. 니는 얼굴만 갖다 들어. 아 존나 좋겠다. 아 기훈이 거 이거? 리액션 대결 느낌으로 살짝 어, 그런 게 있었거든.
야, 와, 와, 그죠?
야, 근데 이게 웃긴 거지, 임마. 아, 존나 웃기네. 이게 웃긴 거지, 임마. 이만 이천오백 원 카드로 하겠습니다. 사장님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문찬이 주문 게식하게 하시네.
건달아, 아이가. 우리 아버지 말이야.
말고. 근데 우리 아버지 난 솔직히 몰라. 건달을 했다가 나오셨?
한 번만 물어보세요. 전화해가지고. 이제야 묻는다. 반달이셨습니까? 아니면 그냥 뭐 동네 일진이셨습니까? 이 정도까지만 물어보자. 우리 나이가 이제 서른인데.
그러면 내가 안 묻고 네가 물어봐.
야, 야, 아, 씨발 그렇다고 친구 아버지한테 아버님 건달이십니까?
친아버지한테 아버지 건달이셨습니까? 라고 어떻게 하냐? 좋게 말해야지. 기훈이한테 들었다 해. 기훈이랑 우리 아빠랑 아는 사이거든?
어, 야, 아빠가 그렇게 무섭냐? 나이 서른인데.
근데 모르지. 싸움 모르는 거야, 이거.
아버지랑 싸우면 모르는 거긴 한데 아버지랑 치고박는 아들이 없긴 하지.
니는 아들 아니잖아.
아 우리 게임하자.
그니까
전화해가지고 무슨 단어가 제일 처음에 나오게끔. 사랑한다.
사귀자. 시벌 새끼 어떻노?
어, 그거 맞네.
저 시벌새끼 같아.
나 그거 바로 할걸?
어, 시벌 새끼.
오케이. 저는 친구한테 야 이 쓰레기 같은 마
갑자기 왜?
싸울래 새끼야.
왜 씨?
착한 친구야.
아, 착한 친구네.
어 이제 저랑 동급인 친구라서 <laughs> 이제 해명 안 해도 돼.
아.
친구라서 괜찮아요. 친한 친구예요. 문찬이한테 이렇게 욕할 사람이 있냐?
야야, 시벌 새끼야. 오케이. 혜지야, 고맙다.
와, 혜지를 생각 못했네.
그래.
씨 새끼야.
야.
실패. 혜지 이절은 아니지.
그래, 이절은 오지지.
아.
빨리.
어, 아빠.
바로
너 방송 중이야.
어, 좀 받으러 갈게.
어, 어.
여보세요?
예, 삼촌.
어, 세림 삼촌 그 맨날 보고 있는 거 알지?
어, 감사합니다, 삼촌.
뭐 방송 끝나면 나중에 전화 또 해라.
예, 알겠습니다, 삼촌. 아, 이분은 현역이야.
오.
저랑 친한 동생인데 무서운 분이라서 이거 물어보면 안 되지.
아,
어, 좆될 뻔했다. 이게 진짜 무서운 삼촌이거든요. 전화하길래 니 내한테 하는 줄 알았다. 미안해.
언수.
어, 씨. 야.
니도 성민이처럼 돌아보나 언수야. 그래, 무슨 일이고?
뭐 무슨 일이야, 씨. 새끼야.
바쁘다. 일 한대 맞지?
그래, 씨. 야. 개,
햄버거 욕을 하네.
햄버기도 원래 욕을 잘 안 해.
괜히 황혼 돋군 것 같은데.
야, 언수가 사실 기훈이랑 어사잖아, 약간.
그래.
아, 아, 아.
기훈이한테 안 친한 건 아닌데 언수가 기훈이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더라고요.
방송에 담지도 못할 쌍욕 한번 하노.
아, 그거는 우리가 알아서 해줄게.
아, 그래.
여보세요. 야, <laughs> 왜, 씨, 새끼야.
니 보니까 무슨 뭐 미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 지금 보고 있는데?
야, 니 근데 씨발 웃긴 게 역태 형한테는 존나 까불면서 왜?
아, 옆에 전화할까? 아, 안 불편합니다. 어제 옷도 받았어요. 근데 요건 뭐 하겠다.
가면 이제 돈 벌, 돈 빌리기 한 미션 할까요?
기아야, 백만 원만 보내줄 수 있나?
알겠다.
어.
야, 그게 되나?
오케이.
들깨한테 백만 원은 돈이 아니다 하시는데 살짝 그렇긴 하죠. 일단 언수 먼저 갈게요.
예, 형님.
어, 태경아.
예, 형님, 어떤 거,
혹시 백만 원 있나?
돈 하나도 없는데, 형님?
아, 나 너무 급해.
딴 데 빌려줘.
형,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지금.
근데 아닌 것 같은데, 형님?
아니, 기호의 매니저한테 동생한테 돈을 빌리려 전화했다고?
동, 동생이 어딨노, 막 돈에.
그만해. 가돌이 백만 원 없을 텐데?
지금 거신 전화는 없는 번.
오케이, 가연이 한번 가겠습니다. 가연. 아, 미안한데 한 백만 원만 좀 빌려줄 수 있나? 기훈이 몰래.
응.
그럼 지금 좀 입금 좀 해줘.
응, 계좌.
어, 알았어.
응.
방풀 느낌은 아닌데 자다 깬 느낌이에요.
야, 씨발 감동받는데? 또 보내놓을게요. 아, 아니라고. 강림이 한번 해보자고요. 강림이 네가 해봐.
내가?
어.
네.
강림이 내 언수인데 혹시 백만 원 있나?
갑자기 돈 필요하나?
교통사고가 좀 크게 나갖고
어디 다쳤는데?
팔 다쳤다.
아니, 사고는 괜찮나?
걔, 걔 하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계좌 보내라, 일단. 수술해야 되는데?
아니, 병원에 있는데 배고파서.